안녕하세요, 철사장입니다. 다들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저는 설 연휴 동안 먹고 자는 걸 반복한 끝에 3kg를 증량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살이 <laughs> 너무 급격하게 쪄서 옷들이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만 같은데요. 이제 곧 옷을 가볍게 입는 봄을 맞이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다이어트에 돌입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처럼 간절기일 때 빛을 발하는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난번 다운베스트의 MA1에 이어서 오늘은 퀼팅 자켓입니다. 특히 직장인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니까 본인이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고 다니는 직업군이라고 하신다면 꼭 눈여겨보세요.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은 폴로 랄프 로렌의 퀼팅 자켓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3년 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퀼팅 자켓 같은 경우에는 뭐 디자인 같은 거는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어느 특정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고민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바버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바버의 퀼팅 자켓을 구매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reversible 제품이었기 때문입니다. 폴로 랄프 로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폴로에서 reversible이라고 하면서 출시한 제품들을 보면 거의 반대쪽은 입고 다니기 좀 민망할 정도로 화려한 패턴으로 되어 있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블랙워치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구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충전재는 프리마로프라는 합성 솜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리털과 비슷한 수준의 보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도 매우 가볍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간절기일 때 너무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아직도 공홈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의 사이즈는 빠져 있더라고요. 구매를 원하시면 네이버에 폴로 반 재킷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거의 대부분 해외 배송이긴 하더라고요. 제 기억에는 몇 달 전에 아울렛을 갔을 때 이 제품을 입는 걸 봤거든요. 만약 아울렛에 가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번 들르셔서 이 제품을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단점을 말하자면 바버는 똑딱이로 돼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단추로 돼 있거든요. 그게 좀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바버는 정가 기준 30만원 선이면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제품은 정가가 한 55만 9천원이었거든요. 좀 비싼 감이 있었죠. 그래도 reversible 제품이라서 한 제품으로 두 벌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정신승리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버 퀼팅 자켓 같은 경우에는 환절기 때 정말 자주 보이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같은 제품을 입고 다니는 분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바버가 클론템이라서 싫으신 분들은 이 제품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평소에 이 재킷을 가지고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이 아닌 다른 제품으로도 제가 보여드리는 스타일링이 가능하거든요. 먼저 폴로 랄프 로렌 퀼팅 자켓으로 스타일링을 보여준 다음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퀼팅 자켓으로 바꿔서 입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 자켓을 활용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링입니다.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폴로 chino setup으로 preppy look을 스타일링한 후 그 위에 코디했는데요. 제 경험상 꽃샘추위 그리고 초겨울까지 커버가 되는 스타일링입니다. 직장인이시라면 이 코디 추천드리고요. 여기에 타미 힐피거 퀼팅 자켓으로 바꿔서 매치해도 괜찮죠? 거의 퀼팅 자켓은 디자인이 비슷해서 이렇게 매치하시면 대부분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는 진짜 편한 캐주얼로 매치했는데요. 이렇게 흰 티에 연청바지 그리고 척테일러로 기본 코디를 하시고 그 위에 입어주시면 됩니다. 갖춰 입을 때도 너무 어울리지만 이렇게 편하게 매치할 때도 너무 이쁜 재킷입니다. 추리닝에 매치해도 어색함이 없습니다. 역시 타미 힐피거 퀼팅 재킷으로 매치를 해봤는데요. 브라운 계열이라서 연청바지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당장 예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퀼팅 재킷에 대해서 리뷰해 봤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퀼팅 재킷은 계절이 확실한 우리나라에선 진짜 유용하니까요. 하나쯤 구매하시면 해년마다 꺼내서 잘 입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퀼팅 자켓으로 다른 브랜드를 추천드리자면 당연히 바버 추천드리고요. 국내 브랜드로는 바스통 제품이 좀 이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만약 버짓이 좀 충분하시다면 버버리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멋있는 아재가 되는 그날까지 철사장이었습니다.